안녕하세요, 뱅구리TV 뱅구리입니다. 오늘도 여지없이 쭈꾸미 사냥을 나왔습니다. 쭈꾸미들 다 죽었어. 오늘도 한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화이팅! 일단 채비 설명을 하겠습니다. 오늘도 C4 양핀돌에 시넥스 고추장 에기 달고, 그리고 봉돌 12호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개중에는 사이즈도 괜찮은 거 나오고 그러다가 쪼꼬미도 나와요. 쪼꼬미. 감들 잘 살려서 계속 낚시하셔야 돼요.
수심이 깊네요. 와우. 오, 수심이 왜 이렇게 깊어? 봉돌을 12호에서 14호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수심이 너무 깊어요. 아싸. 어우, 쌍그리 나왔습니다. 쌍그리. 오우씨.
아, 그 참. 자, 조금 좀 조심 좀 하세요. 넘어지지 않게.
왔어. 감 잡았어요. 지금 주위에는 배들이 많이 없어요. 여기는 아까는 배들이 많았는데 배들이 많이 없고 지금은 수심이 많이 깊어요. 아싸. 올리는데, 하하, 올리는데 장난 아니네요. 왔어. 빠졌다. 에헤이, 빠졌어. 왔어. 바로 왔어요.
왔어요. 야, 확실히 로드 감도가 너무 좋다. 아, 이 코디요. 하하하하. 이게 우리 카페 립밤님이라고, 예, 립밤님이 선물해 주신 거예요. 저 쓰라고. 왔어요. 어우, 쌍거리 나왔어요. 으이샤. 또 왔어. 뭐야 이거, 뭐 찍으면 나와. 슉. 아이고. 왔어. 아하. 왔어. 오, 이거 오징어다. 이것도 오징어다, 오징어. 아하. 오, 사이즈 괜찮은데? 오, 좋아. 오, 오징어 사이즈. 오, 오징어 사이즈 좋습니다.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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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역시 수심은 여전히 깊고. 왔어. 와, 이거 뭐야 이거. 오징어 같아. 오징어네. 와, 씨, 사이즈 봐. 와, 씨, 오징어 사이즈 좋은 거 나왔습니다. 야, 사이즈 기가 막히다.
왔어요. 어우, 사이즈 좋네. 어우, 이제 쌍거리 나왔어요. 오징어, 쭈꾸미, 쌍거리. 으아! 왔어, 오징어네. 아하. 오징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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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징어. 그렇지, 오징어지. 오징어 나왔어요. 오징어, 오징어. 왔어. 아, 이것도 오징어다. 와, 오징어 사면타. 저쪽이에요, 저쪽, 저쪽. <laughs> 카메라. 우리 프린스 선장님이십니다. 다들 인사 한 번씩 해주세요. 왔어. 와, 쌍거리 나왔어요. 쌍거리. 한 25명, 30명 있었는데 저기 됐어요. 배터리가 없어서 방이 폭파됐어요. 오징어지롱, 오징어지롱. 아따가 오징어 잘 나오네요. 으아, 죄송합니다. 이카펀치 툭 하고 건드려가는 건 있어요. 그러니까 물고 있는 애들도 있고 툭 하고 건드린 애도 있어요. 또 갑이 나왔어.
자, 올려보세요.
또 갑이 나왔어, 또 갑이. 이거는 방생. 너무 작아. 아유, 운전 집중하셔야지, 운전. 운전 조심하세요, 운전. 이거는 뭐지? 갑이 같은데? 묵직하니? 와우, 이번엔 사이즈 좋아. 어휴, 갑이만 몇 원타야. 사이즈 좋아요.
그 원줄에다가 2단 채비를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왔어. 그렇지요. 오징어, 아니, 오, 쌍거리였어. 오, 쭈꾸미 쌍거리 나왔어요. 아, 빠졌다. 아이씨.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에! 두 마리 다 빠졌어. 아씨. 아, 짜증나. 아니, 한 마리 빠지고, 아이, 빠졌다. 또 한 마리 빠졌어. 아이. 아, 지금 가지채비로 계속 갑오징어 잡고 있어요. 단차는 15에서 20 잡고요. 그리고 가지는 7에서 8, 그리고 에기는 요줄이 2.5 tinsel로 꼈는데 콩콩 스테이 하고 조금 기다리니까 그냥 와서 갑오징어가 물어요. 갑오징어 올해도 꽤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 남은 시간 화이팅 해볼게요. 화이팅! 왔어. 오예. 쌍거리가 나왔어요. 쌍거리.
자, 오늘 대단히들 고생 많으셨고요. 자, 여기까지만 하고 정리들 하시자고요. 자, 정리하시고 본인 자리에 있는 쓰레기 좀만 주셔갖고 앞에 뒤에 쓰레기통에 좀 넣어주시고요. 자, 오늘 하루 좀 깊은 데서 하시느라고 고생들 많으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 네, 오늘 방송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총 302마리 했어요. 오늘 하루 종일 수심 깊은 데서 해서 그래도 심심치 않게 뜨문뜨문 또 누나 타임도 있었고 잘 나왔던 것 같아요. 오늘 하루 재밌게 했고 또 날씨가 너무 좋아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 안녕.